안녕하세요, 마스터 최입니다. 자, 이번 편에서는 물구나무를 잘 서고 싶은데 아직 물구나무 시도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꼭 먼저 알고 계셔야 되는 물구나무에서 내 몸 정렬하는 방법 기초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강의 끝까지 보시면 물구나무 일자로 정렬하는 방법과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을 고쳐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 다 짚어드릴 거고요. 일자로 물구나무 정렬하는 방법, 획기적인 방법들도 많이 소개를 해드릴 거고, 왜 이걸 해야 되는 건지, 또 문제가 생기면 어떤 방식으로 고칠 수 있는지, 이런 솔루션에 대한 것들도 물구나무 정렬에 대한 백과사전처럼 제가 필요한 것들 콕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게 오늘 배울 잘 정렬된 일자 물구나무 straight body handstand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앞으로 잘 정렬된 상태에 공감할 수 있는 자세인데요. 손바닥 위에 모든 신체의 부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은 등이 이렇게 살짝 둥글게 나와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그럼 이것과 반대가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바나나로 등이 아치가 있는 물구나무를 서는 게 대표적인 일자 정렬에서 벗어난 자세입니다. 몸의 많은 파트가 손바닥을 벗어나 있습니다. 요 정도 기억하시고 이게 나중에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지는 이따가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리고요. 일자 만드는 방법부터 제가 하나씩 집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일자 물구나무를 만드는 방법, 몸을 정렬하는 것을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등을 바닥에 댄 채로 이제 물구나무에서 해야 되는 straight body를 연습할 건데요. 팔과 다리에 힘을 축 뺀 상태로 이완된 상태로 눕습니다. 그런 다음에 팔과 다리 끝이 지면에 닿은 상태, 뜨지 않도록 만든 상태로 등의 모든 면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배에 힘을 줘서 허리로 바닥을 눌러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골반을 이쪽으로 후방회전되도록 노력해서 회전시켜주면요, 등이 바닥에 닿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때 여러분의 손과 다리에 억지로 힘을 준 상태가 아니더라도 바닥에서 뜨지 않는 것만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물구나무에서 일자 포지션이고, 이렇게 일자를 연습하는 것을 이제 그리드를 잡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자세를 수없이 반복하면서 정확하게 기억하셔서 물구나무에서 딱딱 필요할 때 이 자세를 꺼낼 수 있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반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몸을 뒤집어서 배가 바닥면으로 오게 해서 똑같이 straight body를 연습할 건데요. 골반은 똑같이 후방회전해서 등에 아치가 없게 만들어줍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발끝으로도 바닥을 누르고 골반으로도 바닥을 누르고 가슴으로도 바닥을 누릅니다. 그 이후에 여러분 팔을 굽히지 않도록 쭉 뻗은 상태로 지면에서 최대한 높게 팔을 드는 게 목표입니다. 이게 두 번째 연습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연습 방법은 벽에서 그리드를 잡는 연습 방법입니다. 발끝을 벽에 완전히 붙인 상태로 섭니다. 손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물구나무를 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천장을 밀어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때 정말 중요한 것은 골반을 회전시켜서 벽에 골반이 닿을 정도로 붙여줍니다. 이때 무릎이 굽혀지려고 할 텐데 무릎을 펴주는 게 중요하고 시선은 손과 손 사이를 봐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하고 있는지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은요, 이 세 가지 연습 방법을 다 이제 고루고루 해준 다음에 언젠가 여러분들이 제자리에 서서 손을 번쩍 들었는데 가슴이 오픈되지 않은 상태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손을 180도 정도 들 수 있게 된다면 일자 정렬에서는 이 어깨 유연성 획득이 끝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걸 왜 훈련하는 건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손을 위로 들기 위해서는 어깨 후면부 근육들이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가슴이 오픈되지 않기 위해서는 복부 전면부 쪽에 힘이 들어갑니다. 이게 일상생활에서는 거의 해본 적이 없는 동작이기 때문에 초보자 입장에서는 가슴을 열지 않고 손을 머리 위로 드는 훈련은 정말 어처구니 없을 만큼 힘든 시간이 될 거거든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잘 협응이 된 상태를 만들어야 균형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본인이 물구나무를 설 때 손을 들었다고 해서 가슴이 이렇게 저절로 오픈된 상태가 되거나, 또는 어깨가 앞으로 나와 있어서 어깨를 앞으로 넣는데 골반은 뒤로 또 진행이 된다거나, 이렇게 본인이 어깨에 집중하고 있을 때 다른 통제되지 않은 관절에서 반대되는 움직임을 해버립니다. 이 협응의 고리를 끊고서 완전히 새로운 패턴의 협응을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지금까지 안 해본 행동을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해낼 수 있게 돼야 물구나무에서 균형이 잡힙니다. 따라서 방금 배운 훈련들을 통해서 각 관절들이 각기 따로 물구나무에서 써지듯이 흉내낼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 거, 활성화되는 게 목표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해당 자세를 연습하면서 겪는 문제를 구조적으로 한번 해결해 봅시다. 첫 번째는 어깨부터 갈게요. 자, 첫 번째는 여러분이 손을 높게 들려고 할 때 가슴이 저절로 이렇게 오픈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것은 두 가지 이유로 축약이 됩니다. 첫 번째는 어깨 후면부 근육들이 짧아서고, 두 번째는 가슴 앞쪽 근육들이 짧아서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어깨 후면부 근육이 짧을 때 하는 스트레칭은 다음과 같은데요. 손을 머리보다 앞으로 짚고 가슴을 안은 채로 두 팔이 최대한 머리 위로 넘어갈 수 있도록 쭉 눌러줍니다. 10초를 유지한 다음에 손가락을 세워서 등을 한 번 더 말아줍니다. 배에 힘을 주시고요. 이때 팔꿈치를 펴시고 손 간격은 좁게 잡아주시고 어깨로 귀를 잡을 만큼 어깨를 위로 쭉 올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대로 일어나서 이제 가슴을 오픈하지 않은 채로 최대한 들 수 있는 최대한 손을 드는 연습을 해서 이제 획득한 유연성을 사용하는 연습까지 하는 게 가장 빠르게 이 유연성을 기르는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가슴 앞쪽 근육이 짧은 이슈는 바닥에 바르게 누운 상태에서 팔을 90도로 굽혀서 바닥을 짚습니다. 그 다음에 몸을 옆으로 쭉 넘겨서 스트레칭을 해주면 짧은 근육들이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을 텐데, 이렇게 패시브 스트레칭을 10초 동안 먼저 해보시고 그 다음에 바닥을 팔꿈치로 강하게 누릅니다. 그럼 늘어난 근육들이 한 번 더 수축하면서 유연성이 더 획득이 빨리 되거든요. 10초 동안 바닥을 강하게 누르고 그 다음 10초는 바닥에서 살짝만 몸을 회전시켜 준 다음에 들 수 있는 한 최대한 힘을 줘서 높게 바닥에서 팔꿈치를 떨어뜨려서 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획득된 유연성을 사용하는 연습까지 하니까 훨씬 더 빨리 유연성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하체 이슈인데요. 하체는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이제 골반을 말아야 되는데 이때 무릎이 굽혀지지 않고서는 등이 바닥에 닿지 않거나 바닥에서 발목이 뜨는 이런 현상입니다. 이때는 여러분 앞허벅지의 근육의 길이가 짧다는 건데요. 초보자 버전과 상급자 버전 두 가지 버전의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다리를 90도로 굽혀서 런지 자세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골반을 후방회전시켜서 아까 물구나무에서처럼 등을 쭉 말아줍니다. 그럼 앞허벅지의 텐션이 느껴질 거예요. 그 상태로 살짝만 앞으로 전진해서 10초 정도 버텨주시고요. 그 다음 그 상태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서 떼주면요, 방금 늘어난 근육들이 사용될 겁니다. 10초 정도 버텨주시고 그 다음에는 한쪽 무릎을 딛고 일어나서 늘어난 유연성을 사용할 수 있도록 무릎을 뒤로 들어주는데 이때는 골반이 다시 아치가 되지 않도록 허리가 젖혀지지 않도록 물구나무 서서 만들려는 자세 그대로 이제 다리를 드는 연습을 해줍니다. 이것보다 이제 앞허벅지 길이가 더 필요하다면 조금 더 난도 높은 스트레칭은 벽에서 무릎을 절반 정도 굽혀서 이렇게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골반을 말아서 천천히 벽으로 붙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붙는 거를 10초 동안 해주시고 나서 발목으로 벽을 밀어주면 늘어난 근육들이 사용이 됩니다. 이후에 일어나서 늘어난 근육들이 사용될 수 있도록 아까 전에 배운 대로 한쪽 다리를 짚고 최대한 등이 오픈되지 않은 채로 무릎을 최대한 높게 들려고 힘을 줍니다. 이렇게 하면 늘어난 유연성이 사용될 수 있는 연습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주제를 조금 전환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여러 가지들을 차례대로 알려드릴게요. 균형에 대한 이슈인데요. 여러분이 이렇게 정렬을 이제 하게 될 때 많이 착각하시는 게 바른 정렬을 하면 균형을 잡는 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그 반대입니다. 자, 제가 진짜 아무렇게나 움직이고 이렇게 자세를 잡아도 물구나무의 균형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몸이 굽혀진 상태로 균형은 잡기가 더 좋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포츠를 배우다 보면 균형을 잘 잡기 위해서 자세를 적당히 낮추는 자세를 배우잖아요. 이런 것처럼 균형을 잡는 거는요, 오히려 자세가 이렇게 낮고 관절이 많이 굽혀져 있는 게 자세의 균형을 잡는 거 훨씬 유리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몸의 파트가 많이 굽혀져 있으면 체력이 함께 소진이 됩니다. 기마 자세 같은 거 떠올려 보세요. 힘들잖아요. 물구나무에서도 이렇게 기본 정렬에서 많이 자세가 벗어나면 체력이 빨리 소진되고 스트레스를 원래 받지 않아도 되는 손목이나 어깨 이런 데 스트레스가 계속 누적됩니다.
그럼 이렇게 누적된 데미지는 훈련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기억해 주시고요. 오히려 좋은 자세를 만드는 게 균형 잡기는 더 어렵기 때문에 이게 더 어려운 자세 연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반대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고 반대로 교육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 다음은 허리 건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운동을 골고루 계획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운동들 보면 정말 다양한 방면에서 운동을 하잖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훈련만, 물구나무를 좋아한다고 해서 이 훈련만 계속해서 반복한다면 여러분의 신체는 이렇게 점점 변할 겁니다. 이게 진짜 척추 건강에 안 좋은 자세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중립을 유지할 만큼 모든 신체가 균형이 잡혀 있는 상태, 요 상태가 기본 세팅인 거고요. 여러분이 필요할 때 이 자세를 짠 하고 언제든지 취할 수 있도록 이 자세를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것과 몸을 반대로 이제 쓰는 훈련들도 항상 겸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몇 가지 예시만 들어드리면 이런 슈퍼맨 같은 자세, 몸의 아치, 허리의 C커브가 살아나는 이런 자세라거나 혹은 앞허벅지 근육이 오히려 수축돼야 돼 유리한 자세, ACC라거나 이런 자세들 있죠. 이런 자세들을 함께 연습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몸의 기본 포지션이 이렇게 변한다면 그건 원하는 바가 아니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 유독 물구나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물구나무만 주구장창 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러면 안 된다고 잔소리 하는 건데, 자, 혹시 이런 훈련 본 적 있으세요? 지금까지 많이 알려진 이제 기계체조식 hollow body 훈련을 하는 것과 목적이 다릅니다. 이렇게 배에 힘을 꽉 줘서 온몸에 힘이 들어가는 연습을 하는 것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기계체조에서 이런 hollow body를 전통적으로 하는 이유는 역동적인 동작들에서 이 동작이 실제로 많이 필요하고 도움이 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지금 보는 영상들 보시면 이런 회전하는 동작들을 할 때 정말 강하게 발끝을 몸 앞으로 퍼올리는 동작들이 순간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훈련들을 하는 건데요. 하지만 그리드를 잘 잡기 위해서 실시하는 hollow body는 힘을 억지로 주는 개념이 아니라 바른 자세가 나올 수 있을 정도로만 힘을 주면 됩니다. 이게 이해가 잘 안 될 텐데 제가 예제를 들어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초보자라면 가슴이 열리지 않고 손을 드는 것에 온갖 힘을 다 주고 있어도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럼 힘이 부들부들 들어갈 거예요. 하지만 저처럼 충분히 훈련이 된 상태에서는 여러분이 상대적으로 힘을 주지 않고서도 동작이 나옵니다. 심지어 여러분이 초보자더라도 어깨가 유연하신 분들은 이걸 왜 배워서 연습을 해야 되지 싶을 정도로 그냥 바로 동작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사람을 흉내내면서 억지로 힘을 줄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보세요. 바닥에 앉아서 한쪽 다리 이마에 붙이려고 노력해 보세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다리가 부들부들 떨리면서 힘을 줘도 붙지 않거나 붙어도 힘을 엄청 주셔야 할 거예요. 손으로 당겨도 닿지 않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하지만 저를 보세요.
우리의 목표는 물구나무를 섰을 때 다른 낭비되는 모든 근육들에 억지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대부분 손목의 힘으로 밸런스를 서게 됩니다. 목표는 효율을 높여서 경제적으로 에너지를 사용하는 게 목표인 거예요. 특정 자세를 여러분이 잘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적인 어떤 협응이 잘 일어난다면 힘을 빼는 게 오히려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자세가 안 나온다면 그걸 만들기 위해서 힘을 주는 훈련들이 좋지만 자세가 충분히 나온다면 억지로 힘을 줄 필요가 없다는 것. 그러니까 과도하게 힘 주지 마시고 적당히 그냥 자세 만들 정도로만 힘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겪는 문제가 이건데요. 물구나무 보통 일자 연습해도 죽어도 안 되시는 분들이 나오는 자세가 이건데요. 요것만 이제 계속 연습해서 연습한 다음에 물구나무를 서서 hollow body라는 걸 연습한 대로 해보면 이렇게 골반이 뒤로 쭉 빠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거든요. 이게 옆에서 이제 좋은 선생님이 바로바로 교정해주면 좋겠지만 혼자서 연습하시는 분들 대부분이고 혼자 못 잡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구나무에서 몸 일자로 만들려고 하면 대부분 이렇게 꼬부장하게 서 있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대부분 내가 힘을 덜 줘서 이게 일자가 안 되는 줄 알고 힘을 더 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모션을 본인이 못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힘을 더 빼더라도 골반이 원래 있어야 되는 위치, 골반 내는 연습했잖아요. 이렇게 쏙 내보시면은 몸이 일자로 잘 잡히실 겁니다. 이것만 잘 이해한다면 정말 유면 밸런서 못지않은 일자를 가장 빠르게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물구나무를 서서 이제 이걸 어떻게 연습하는지도 이제 알려드려야 되는데, 제가 교육을 할 때는 이제 입문자 레벨 1에서는요, 아직 벽에 물구나무를 한 번도 올라가 보지 않은 사람들, 벽에 올라갈 수 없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벽에서 바로 물구나무 서서 이 자세를 연습을 시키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이렇게 먼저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벽에 아직 물구나무를 안 올라가 보신 분들, 못 올라가 보시는 분들이 할 수 있는 물구나무 정렬 훈련의 전부고요. 알아야 되는 정렬에 대한 개념은 여기까지입니다. 입문자 레벨 2에서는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물구나무 탈출이 돼야 됩니다. 왜냐면 벽에 거꾸로 서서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되는데 뒤로 넘어가면 다치면 안 되니까 그런 거고요. 그래서 이제 물구나무를 설 수 있으신 분들, 벽에서 연습할 수 있으신 분들을 위한 영상은 이후에 제가 분리해서 영상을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어디서도 구할 수 없을 <laughs> 물구나무 기초 자료 일자 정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려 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홈페이지 마스터북에서는 유튜브에 업로드 되지 않는 더 상세한 교육 자료들도 많이 업로드를 해드릴 거니까 그 자료들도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여러분 성장의 지름길을 터드릴 마스터 최, 최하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